여러분은 일식 좋아하시나요? 제가 사는 중문동에 심야식당 느낌이 나는 일식집이 있어서 야밤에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사실 혼술을 할 수 있대서 간 건데 여기는 중문동에서 맛집으로 유명한 집이었습니다. 딱 처음 가게 들어섰을 때부터 진짜 일본 음식점에 온 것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곳에는 혼자 온 사람만 주문할 수 있는 메뉴가 있는데요. 혼술 세트라고 25,000원에 요리 2개와 술 1병이 나옵니다. 저는 와규 타다키와 고로케가 포함된 혼술 세트 2번을 선택했습니다. 술은 소주와 맥주 중에 맥주를 선택했습니다. 사실 소주 한 병을 못 마셔서 맥주를 시켰는데 마침 제가 제일 좋아하는 클라우드가 나오네요. 방문한 때가 평일 자정에 가까운 시간이어서 그런지 손님들도 많이 없었고 혼술하는 사람도 저밖에 없었습니다. 착석하고 카메라 세팅 중에 밑반찬과 술이 먼저 나오고 잠시 뒤에 음식도 생각보다 빨리 나왔습니다. 와, 뭔가 비주얼부터가 다릅니다. 얼핏 듣기로는 여기 주방장분이 일본 요리학교 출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맛도 정말 일본 현지에서 먹는 것만큼 훌륭했습니다. 와규 타다키는 집에서 구워 먹는 고기하고는 단연 비교할 수 없었고 무엇보다 고로케가 정말 맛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일본 음식의 꽃은 튀김 요리라고 생각하는데요. 여기도 튀김을 잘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렇게 가게에서 혼술하는 건 처음이에요. 저번 놀이공원 영상에서도 잠깐 언급한 것처럼 저는 고립을 선택했습니다. 저란 인간은 내면의 그림자가 굉장히 큰 사람이어서 내면의 목소리를 들을 필요가 있다고 판단하여 당분간 외로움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다만 스스로에게 매몰되지 않게 항상 조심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다음에 이 가게에 오면 혼술 세트 말고 모든 튀김으로 먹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25,000원이 전혀 아깝지 않았습니다.